안녕하십니까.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저희 에어킥 막내들이 영상 편지를 준비했습니다.
항상 잘 가르쳐 주시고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저희를 열심히 알려주시고 이렇게 메달까지 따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저희에게 진심으로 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멋진 최강 일공입니다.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교수님, 실장님, 감독님, 코치님께 영상편지를 쓰게 되었습니다.
항상 옆에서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항상 늘 좋은 기회 많이 주시고 저 많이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멋지고 좋은 지도진 분들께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럽고 뿌듯합니다. 사랑합니다.
항상 저희를 위해 힘써주시고 신경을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시작.
안녕하십니까. 에어킥 태권도의 최강호입니다. 스승의 날을 맞 기념해서 영상 편지를 찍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더 눈치가 눈치 백단으로 에어킥의 사랑을 받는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백석대 메달 제가 따겠습니다.
항상 존경하고 감사드립니다. 백석대 단체 일 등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이번 연도에 열심히 해서 꼭 대회를 한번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겠습니다.
태권도조 꼭 일 등 해야겠습니다.
둘, 셋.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지도진분들, 전재현, 최용영입니다.
이기주, 다름이 아니라 이렇게 영상 찍게 된 이유는 다가오는 스승의 날 덕분에 찍게 되었습니다. 항상 저희에게 진심으로 지도해 주시고 음, 따뜻한 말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대회에서 좋은 성적 얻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지도진분들. 안녕하세요, 최영입니다. 아, 스승의 날로서 사랑합니다, 지도진분들.
안녕하십니까, 이상준입니다. 스승의 날을 이렇게 맞이해서 좀 아쉽긴 한데 마음만큼은 에어킥입니다. 항상 저희를 위해서 열심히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얼른 회복해가지고 빨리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이!
둘, 둘, 셋. 안녕하세요. 스승의 날을 맞이해 어, 에어킥의 꽃 핵심 전략 자라나는 새싹인 최강 공칠이 영상 편지를 준비했습니다. <laughs> 어, 저희가 맨날 살도 안 빼고 얼굴도 까맣고 말도 안 듣고 이제 운동도 잘 안 나오지만 항상 저희를 사랑으로 대해주시고 아껴주시며 누구보다 진심으로 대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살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해드리겠습니다. 말 잘 듣겠습니다. 잘 나오겠습니다. 둘, 셋. 사랑합니다. 무릉 무릉.
안녕하십니까. 스승의 날을 축하드립니다. 에어킥에서 훈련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많은 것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멋진 최강 일 호입니다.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에어킥 태권도 최강 공국입니다.
입니다.
오이. 둘, 셋. 안녕하세요. 어, 스승의 날을 맞이해 어, <laughs> 다시.
제가